아빠 숨는다. 우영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빠 숨었어?
숨었어.
아빠 숨었어, 우영아. 아빠 찾아. 아빠.
아빠.
<laughs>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어? 아빠 어딨지? 어, 거기 없네? 아빠 어딨지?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laughs> 아빠 거기 있어? <laughs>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 찾았어.
아빠 찾았어? <laughs> 거기 아빠 없네? 아빠 어딨어?
아빠.
<laughs> 거기 숨었어.
아빠.
다 먹었다. 어. 자, 아빠 숨는다. 가만히 있어. 아빠 숨는다. 옳지. 아빠 다 숨었어? 아빠 숨었어? 우영아, 아빠 숨었대. 자, 아빠 찾자.
아빠.
아빠. 어. 그 아빠 핸드폰이잖아. 그거 놓고 가.
아빠.
어, 아빠한테 줄 거야, 핸드폰?
아빠.
아빠. <laughs>
어.
아빠 핸드폰 주려고.
<clears throat> 아빠 핸드폰 주려고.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아우, 아빠가 어딨지? 우영아, 우영아. 아빠 어딨어, 아빠?
<laughs> 아빠.
아구 신나라, 아구 신나. 어?
아빠. 응. 응. 응.
어?
여기 숨었나? 야!
우영이 어디 숨었지?
어? 여기 없네?
우영이가 안 보이네?
어? 우영이 어딨지? 여기 있나? 어? 어! 우리 애들 여기 숨었었어. 아이고 아이고 거기 숨었었어. 우영이 가서 숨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네, 우영이 숨었어요.
우영이 어디에 숨었나? 야! 어? 여기 없네? 여기가 어디? <laughs> 아이고 여기.